안녕하세요, 고릴라diy car입니다. 오늘은 제 차량 모하비 앞유리 글라스 몰딩 양쪽 요 앞에 보시면 검게 보이고 또 크롬 색깔도 보이고 어떤 게 원래 거인지 잘 구분도 안 가고 차도 가뜩이나 노후화 됐는데 더 노후화돼 보이고 해서 이렇게 이제 운전자분들이 이 양쪽 몰딩을 교환하는 방법에 대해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자세하게 탈거하고 그 다음에 붙일 때 유의하는, 유의하는 방법까지 천천히 한 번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몰딩은 제가 구입한 가격이 한 만 삼천 원에서 만 오천 원, 제가 좀 여러 개를 사갖고 기억이 안 나는데 그 정도면 한 개씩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양쪽을 동시에 교환하게 되면 한 만 원 정도, 만, 삼만 원 정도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몰딩이 오래되면 양쪽 유리 몰딩이 또 주행 중에 풍절음, 좀 떨림음 이렇게 보이시죠? 자, 이렇게 떨림음이 주행, 고속 주행하면 다다다닥 소리가 나기 때문에 두 가지 이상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물은 이렇게 헤라 종류가 있는데, 어, 플라스틱 헤라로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종이 테이프 또는, 어, 이런 배선 테이프, 배선 테이프만 있어도 뭐 다른 뭐 부직포 테이프라든가 뭐 이런 테이프 없이, 어, 배선 테이프를, 어, 두 번, 세 번 이 헤라를 몰딩에 넣고서 지렛대처럼 이렇게 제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테이프를 두세 번 정도 끝단 쪽으로 이렇게 붙여줍니다. 하지만 이제 몰딩을 하실 때, 어, 쇠 드라이버나, 어, 또는 리무버, 쇠로 된 거를 이용하시다 보면 조금 이제 도장이 기스가, 기스가 날 수가 있으니까, 어, 그거 좀 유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헤라, 헤라를 이용해서 헤라를 처음에 헤라가 좀 굵은 헤라로 하셔야 지렛대 원리를 이용을 하셔가지고 조금 더 탈거를 하시는데 어렵지 않게 탈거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휀다 쪽에 있는 몰딩을 일단 한번 락킹, 플라스틱 락킹볼을 제껴주시면 일단은 빠지게 됩니다. 그 다음에 좀 더 쉽게 하시려면 왼쪽 손을 위로 몰딩을 잡고 당기시는 방법, 지렛대 리무버를 이렇게 바깥쪽으로 당기시면서 왼쪽 손을 몰딩을 하늘 쪽으로 당겨주시면 조금 더 쉽게 탈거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왜냐, 이 몰딩 클립 쪽이 한 다섯 여섯 개가 부착되어 있는데 좀 강하게 붙어 있어서 저 보시면 글라스 쪽에 몰딩이 깨지는 경우, 그 다음에 몰딩 부의 양쪽 센터 말고 사이드 쪽에 몰딩 플라스틱이 깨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 이런 빠지지 않는 클립 같은 경우는 작은 일자 드라이버를 이용을 해서 그 몰딩부 키 있는 쪽을 누르시면 부러진 키를 쉽게 탈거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영상을 보듯이, 자, 이렇게 키 타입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키 타입을 누르시고 다른 쪽 이 클립, 어, 차체에 붙어 있는 쇠로 된 요 클립 띄어지는 부분에 보시면 이렇게 조각조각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요 몰딩이 파손된 조각을 탈거하지 않으면 나중에 새 몰딩을 부착하였을 때, 어, 몰딩이 뜨, 뜨는 현상이, 현상이 발생돼서 이거는 교체 하나마나 더 좀 이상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자, 이렇게 제가 플라스틱, 부러진 플라스틱을 하나하나 다 제거를 하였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 글라스와 이제 몰딩 사이에 들어가는 부분에 보시면 먼지들이 엄청나게 많이 있습니다. 뭐 낙엽서부터 이물질, 작은 돌멩이들이 이제 많이 있기 때문에 뭐 그냥 끼셔도 <laughs> 상관없지만 그래도 안에 좀 한 번 더 디테일하게 세척을 하셔갖고, 세척? 아, 예, 그냥 뭐 드라이버 같은 걸로 이제 물티슈나 뭐 타올 같은 거를 이용해서 안에 있는 먼지들을 한 번씩 빼주시고, 그 다음에 클립이 안착되는 부분에 쌓인 먼지들을 조금씩 제거를 하셔야 나중에 새 몰딩을 부착했을 때 좀 타이트하게 잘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어, 몰딩을 붙이기 전에 하얀색 클립이 보이실 겁니다. 클립이 이렇게 이 차는 이제 다섯 개가 있습니다. 그 다섯 개의 위치가 정확하게 맞는지 한 번 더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몰딩을 부착, 부착할 때는 roof rack, 어, 지붕, 지붕 쪽 보이시면 이렇게 지붕 쪽에 먼저 낄 수 있게끔 이렇게 홈이 되어 있습니다. 저 위에 루프 몰딩 천장, 루프 몰딩을 먼저 끼신 상태에서 그 다음에 휀다 쪽, A pillar 쪽으로 해서 휀다 쪽 밑으로 자리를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주먹으로 다섯 군데가 있기 때문에 그 다섯 군데를 짐작을 하신 상태에서 주먹으로 치시든가 또는 고무 망치를 이용해서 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아주 간단하게 운전석 글라스 몰딩을 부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 이제 테이프, 이제 쿠션 작업을 하기 위해서는 차가 기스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제 테이프를 붙인 걸 떼어내시고, 또 반대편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몰딩, 몰딩과 이제 차체 A pillar 도장이 되어 있는 부분을, 어, 테이프로 이렇게 잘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왼손은 몰딩을 잡으시고 오른손은 리무버를 지렛대로 제끼면서 힘껏 잡아줍니다. 이제 좀 오래됐으면 잘 빠지지가 않기 때문에 조금 힘을 좀 더 세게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른쪽 거는 잘 빠지지 않아서 몰딩 자체가 이제 휘어지, 휘어지는 현상이 생겨서 어차피 버릴 거니까 일단 탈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자, 쇠로 된 헤라 말고 꼭 플라스틱으로 힘을 받을 수 있는 헤라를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다섯 군데 짐작해서 다섯 군데 몰딩을 다 탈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거의 구십 퍼센트가 클립, 고정 클립 양쪽 사이드 쪽에 있는, 어, 플라스틱이 깨져 가지고 이제 락된 부분입니다. 락, 락킹이 되는 부분이 키가 깨지기 때문에 이렇게 작은 일자 드라이버로 도장이 까지지 않게 A pillar, A pillar 쪽 도장이 까지지 않게 다, 다 제거를 해줍니다. 자, 이렇게 다 톡톡톡 다 거의 대부분이 부러집니다. 그래서 이거는 꼭 제거를 해주셔야 됩니다. 다른 거 뭐 먼지는 제거 안 해주셔도 되지만 요 플라스틱 깨진 부분은 꼭 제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저는 좀 디테일하지 못해서 이제 먼지를 이렇게 대충 물티슈로 닦고서 키가 끼어지는 홀 부분을 조금 더 깨끗이 닦았습니다. 자, 이렇게 몰딩을 교체하시면 아까 이제 몰딩 부분이 이제 떨리고 이제 그 고무 부분이 떨어져 가지고 이제 너덜너덜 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 막 가속될수록 막 풍절음 떨리면 다다다닥 소리가 났고, 그 다음에 이제 외관상으로 조금 좀 많이 노화된 게 보기, 보이기 때문에 몰딩을 교체를 하는 영상입니다. 자, 요거는 요 약간 삼각형 모양은 A pillar 쪽. 자, 이렇게 홈이 되어 있는 일자로 되어 있는 쪽은 루프 몰딩. 자, 루프 몰딩 쪽으로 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키가 보이시면 이렇게 키가 요 자리에 끼워지는 자리입니다. 이제 일명 뭐 쫄대 몰딩이라고 하는데, 어, 쫄대, 쫄대 안쪽에 이제 끼워지는 겁니다. 자, 이렇게 루프 몰딩 상단부에 딱 끼시고, 자, 보-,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딱 끼신 상태에서, 자, 이렇게 밑에 쪽으로 내려주시고 그 다음에 주먹을 한 번씩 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모하비 앞 글라스 좌우 몰딩을 쉽고 간단하게 교체하는 방법에 대해서 올려드렸습니다. 자, 저처럼 이렇게 노후화된 차량들의 몰딩으로서 조금 더 신차 같은 느낌이, 느낌을 가질 수가 있기 때문에 한번 도전해 보시고, 아직 부족하지만 더욱더 노력하는 고릴라 다이카가 되면서 더욱더 새로운 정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부족하지만 힘이 되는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